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일 토요경마 중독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준동 전문가, 그리고 제 옆에는 이 십팔 년 차 기수 생활을 하면서 정말 오랜 고민 끝에 여성 기수 일 호 전문가로 데뷔하는 이혜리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아, 정말 이 데뷔하면서 이 첫 방송에 이 제가 진행하는 이 중독 방송에 나오셨는데 굉장히 준비도 많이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첫 방송이다 보니까 이 토요경마 열두 개 경주를 모두 풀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조금씩 조금씩 적응하고 나아진다라면 그때는 이제 일 경주부터 십이 경주까지 저와 함께 방송도 진행하고 재밌게 예상을 해나갈 건데, 자, 시월 이십일일 토요경마는 자신있게 지정한 승부경주 두 개와 이 첫 예상가 데뷔를 앞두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하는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 여성 기수 일 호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 십팔 년 동안 굉장히 힘든 이 기수 생활을 마감하고 처음으로 여성 기수 타이틀을 벗고 이제 전문가로 데뷔하는데 굉장히 준비도 많이 했고 오랜 기간 고민도 했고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어, 과연 이 돈이 걸려있는 경마장이다 보니까 이 질타와 욕설, 굉장히 이런 것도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직업인데 아마 잘 해낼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어, 기수 생활도 그만큼 어려웠던 만큼 십팔 년 동안 꿋꿋하게 해왔고 예상가도 정말 잘할 거라 판단하는데, 이 때로는 굉장히 엄격한 선배, 그리고 때로는 다정한 누나같이 뭐 기수 때도 잘 지내왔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라고 판단합니다. 첫 발을 내딛는 우리 이혜리 전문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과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자, 시작입니다. 이혜리 전문가의 일단 한번 인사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년간 어, 치열했던 기수 생활을 마감하고 분석 예상 전문가로서 제이의 길을 선택한 이혜리입니다. 음, 오늘 뜻깊게도 기수 시절 후배였던 이준동 위원님의 방송을 통해 음, 팬들께 가장 먼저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어, 이 영광의 순간을 어, <laughs> 마련해준 우리 이준동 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clears throat> 어, 경마 분석은 어, 제가 좋아하고 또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라고 감히 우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제가 활동하는 동안만큼은 핑계 없이 그리고 간단 명료한 분석 가이드를 통해 어, 팬들께 기쁨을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지금 이 방송을 통해 제 모습이 많이 어눌해 보이고, 음, 부족해 보일 수 있으나 분석 예상만큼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 고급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굉장히 지금 긴장이 되고 처음이다 보니까 좀 어색한데 저 또한 지금 굉장히 어색합니다. 어, 굉장히 어색하고 좀 정신이 없는데 일단 이 각오만큼은 정말 남다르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말씀해 주셨듯이 예상 결과만큼은 남들 못지않게 적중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치열하죠. 그리고 또 저랑 다른 게 면허 반납입니다. 저는 면허 취소고 반납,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또 이거 예상을 시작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게시판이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어, 제가 시작할 때도 이 옆에 계신 이혜리 전문가도 글을 써주셨고 뭐 후배들도 글을 써줬는데 지금 이혜리 기수, 이혜리 전문가의 게시판은 그냥 응원의 글로 그냥 꽉 차 있더라고요. 뭐 후배면 후배, 선배면 선배, 뭐 제주도 기수까지 또 이 글을 또 적어줬더라고요. 그만큼 십팔 년 동안 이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굉장히 이 관리를 잘 해오셨다라고 판단되는데 지금 관심을 가져주는 기수 후배들이나 선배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전문가로 데뷔하면 보는 시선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그만큼 생활을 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우리 예리 기수가, 이 예리 전문가가 이 경주를 한 경주 한 경주 풀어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서툴고 정말 떨리기 때문에 자신 있는 경주 두 개만 말씀을 드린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나아지면 유씨씨 방송에서 이제 자주 뵐 수 있고, 또 경마도 이제 뭐 서울 본장에서 할 거고, 예전부터 이제 많은 팬분들을 확보했던 기수 중에 한 기수였기 때문에 지금처럼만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신다면 정말 잘하리라고 판단합니다. 자, 예리 전문가가 정말 준비 잘한 경주가 전반부 이 경주와 후반부 십일 경주 두 개의 경주를 준비했는데, 일단 게시판을 통해서 뭐 텍스트 내용이라든지 이 승부처의 자세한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보시고, 일단 두 개 경주 준비한 경주는 여기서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예리 전문가가 준비한 두 개 경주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이 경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의 경주마들이 경쟁을 함-, 하죠. 이번 경주는 일 번 샤프 케이런, 사 번, 사 번 퍼스트 러너, 육 번 캡틴 파워, 십일 번 퍼스트 퀸. 어, 내두의 전력이 비슷한 능력으로 치열한 경쟁을 펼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 더욱 훈련 강도 높이고, 어, 안 좋았던 코너업과 밸런스 교정에 주력한 마필들이 있습니다. 어, 믿음 그 이상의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혜리가 전문가로 데뷔 첫 승, 첫 승부 경주로 선택한 경주입니다.
일단 데뷔를 하면서 이제 첫 승부를 지정하는 기간은 굉장히 길어요. 어, 무조건 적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한 경주인데, 웬만하면 적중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서울 이경주는 이준동은 배제하고 우리 예리 전문가 힘을 좀 실어 주십시오. 응원에, 예, 응원을 해주신다라면 적중하고 뭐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만큼 서울 이경주 준비를 했고, 또 후반부 또 몇 경주 또 준비를 했습니까?
저는 이 등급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십일 경주를 선택했습니다. 어, 우선 육 번 골든게이트 그리고 오 번 파나코바가 능력상 우위를 보이며 심화된 경쟁을 펼칠 텐데요. 어, 이 번 전무후무, 사 번 난최고야, 또 십 번 최고머니 등 호락호락하지 않은 좋은 배당을 형성해줄, 어, 복병권의 마필들이 있습니다. 저는 시-, 이번 십일 경주 전반부에서 승-, 승부수를 띄우지 못하신 분들이나 후, 후반부 승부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천의 마필들을 모두 쳐내고 저와 함께 압축해 승부수 던지자고 승부 경주로 선정했습니다.
예, 서울 십일 경주도 그렇고 뭐 전반부 이 경주도 그렇고 이 인기마 접전, 이 압축을 필요로 하는 경주들을 지정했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한 경주들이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혜리 전문가는 일요경마에서 다시 또 찾아뵐 건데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더 해주세요.
음, 이준동 위원님의 방송의 게스트로 출연한 만큼 이준동 위원님의, 어, 장점 한 가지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이준동 위원님은 기수 시절 때 경주마 조교를 상당히 잘했던 그런 기수였어요. 음, 평소 좀 일상생활에서는 술도 먹고 약간 좀 게으름도 빌리긴 했지만 새벽 조교 시간만큼은 칼같이 지키고, 어, 부지런하기로 소문났던 그런 기수였죠. 어, 더불어 훈련 노하우가 남들보다 좀 탁월하다는 평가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당시 최고 마방이었던 삼십사 조에 그 집에서 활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아마 그것 때문인 걸로 알고 있고, 어, 그런 장점으로 인해서인지 전문가로서의 자리매김도 훌륭히, 어, 해내고 있는 듯합니다. 음, 앞으로도 이준동 위원님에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제 칭찬을 또 해주니까 아, 굉장히 좀 그런데 일단 이혜리 전문가는 지금 토요경마 이 경주와 십일 경주를 승부처로 지정한 만큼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이혜리 전문가는 일요경마 방송에 다시 나오고 저는 잠시 후 일 경주부터 경주 분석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 토요경마 경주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이번 모란동백입니다. 이 직전에 내측 최선의 말머리는 펼쳤습니다만 이 다소 전개가 좀 아쉬웠습니다. 내측으로 약간 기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빠르게 이 진로를 판단해서 뺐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번 모란동백은 다시 한번 게이트 이점을 안고 있는 만큼 보여줄 걸음이 더 있습니다. 이 직전보다 훈련 강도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번 모란동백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브라운 마보 역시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추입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로 밀려났더라도 큰 문제는 안 된다는 판단이네요. 이번 경주가 십 조 마방에서 두 마필 출전한 칠 번 스틀로잉이나 십 번 클리넌, 요 두 마리의 초반 순발력이 굉장히 빠른데 일단 선추입이 자유로운 이 번 모란동백, 십일 번 브라운 바머, 자, 요 두 마리를 우리는 눈여겨보겠습니다. 이 번 모란동백, 십일 번 브라운 바머, 요 이두를 챙겨가십시오. 제주경마는 이번 주는 밑에 나가는 승부처들만 잘 보십시오. 어차피 제주경마 현장에서 오로지 소스로 경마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주경마는 현장에 집중을 좀 하겠습니다. 자, 서울 이경주는 데뷔 첫 이혜리 전문가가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한 경주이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시면 됩니다. 뭐 현장 게시판 텍스트를 통해서 더 많은 내용과 승부처들 확인하시고 집중을 해주십시오. 자, 서울 삼경주로 갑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입니다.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프리모가 이 직전 상대들이 잘 뛰어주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자, 이번에 한결 약한 상대들을 만났기 때문에 능력 발휘를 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외곽이라도 문제없이 앞선권을 치고 나오는 작전이라면 충분히 보여줄 걸음이 더 있습니다. 여기 이번 심플룰주가 데뷔전 선행 경합을 하고 무너졌던 말인데, 자, 다시 한번 이번 게이트 이점이라면 역시 앞선에서 버틸 수 있는 준비가 끝나 있는 오십삼 조 마방이기 때문에 이번 심플룰주 역시 무시 못합니다.
일단 데뷔전에 나오는 걸음의 변화를 보이는 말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크게 없어요. 음, 배터리 좀 돌려보니까 크게 없더라고요. 이 번 심플룰즈, 십일 번 프리모, 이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사경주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 충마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는 편성입니다. 이 직전 경주력은 잊어주십시오. 이번에 보여줄 경주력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충마에 대한 믿음, 그 하나 가지고 메인 승부처를 지정한 게 아니에요. 충마에 대한 믿음과 후착에 대한 정리가 끝나 있기 때문에 이 서울 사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미 와 있는 대가리짜리 말 있고 여기에 압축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서울 사경주 메인 승부 늘 하던 대로 이기는 경마 만들겠습니다. 자, 서울 오경주입니다. 호남 사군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역시 <clears throat> 인기마 접전입니다. 사 번 크라운 미보스, 팔 번 역전의 우승, <coughs> 십 번 정상불패, 십일 번 아르고 멜로디, 뭐 십이 번 나스카의 별, 요런 말들이 이제 인기 모으는데, 일단 나스카의 별은 <coughs> 아닙니다. 잘라드릴게요. 아직까지 완성도가 낮습니다. 모래만 안 맞으면 아르고 멜로디는 경쟁력이 있어요. 모래에 대한 반응이 안 좋은데 모래만 맞지 않는다라면 능력 발휘가 가능해요. 여기에 선행 경합하고 입상을 차지한 정상불패라든지 외측 이선에서 그대로 끝이 났던 이 팔 번 역전의 우승이라든지 이 직전 코차의 아쉬움을 남겼던 사 번 크라운 미보스라든지 뭐 안 되는 말들이 아닌데 일단 우리가 중심을 잡아야 되는 말은 팔 번 역전의 우승입니다. 오조마방 직전 내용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골막도 있고 세게 안 본다라는 내용이었는데 뭐 앞선에서 그냥 쉽게 끝났거든요. 자, 이번에는 많이 좋아졌다 이겁니다. 골막염 여파도 많이 없어졌고 직전과 동일하게 보여줄 걸음이 더 있다라는 내용이네요. 팔 번 역전의 우승, 십일 번 아르고 멜로디, 여기에 십 번 정상불패, 인기마 접전의 경주기 때문에 삼두를 챙겨가십시오. 서울 육경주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국산 오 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팔 번 목라시에 놓고 때릴 거예요. 직전에도 이준동이가 세게 말씀드린 말인데 올라오다 끝이 났습니다. 다른 상대 모네플라잉이라든지 이 매니터버가 잘 껴서 졌지 이 말이 못 뛴 게 아닙니다. 직전보다 편성 자체는 한 단계 내려간 정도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팔 번 목라시에 놓고 승부 볼 거예요. 팔 번 목라시에 놓고 정확한 압축으로 이기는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힘이 차서 발주까지 좋아진 십일 번 메가 히트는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편성이 만만한 편성은 아닌데 발주가 매끄럽지 않은 말인데 직전 보니까 발주도 되더라 이거예요. 분명히 힘이 찬 겁니다. 선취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뭐 외곽 게이트에 관계없이 십일 번 메가 히트는 좀 세게 노림수를 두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선행이 아니면 불안한 육 번 송암강자, 이 내측에 있는 말들이 순발력이 빠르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행은 장담을 못하겠네요. 이 삼 번 감격의 순간이 승분전인데 좋습니다. 중속이 좋기 때문에 이번에도 앞선 전개 가능하고 이 거리 또한 천삼백 미터를 적응했기 때문에 보여줄 걸음은 더 있을 겁니다. 일단은 일 번 케이킹이 직전 입상은 차지했습니다만 이 과신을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 믿는 마방 이십 조 마방 말인데 과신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에요. 센 말이 아니다 이겁니다. 마방에서도 직전 입상은 차지했는데 연투는 자신 못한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불안하고, 이 복병권 세력에서는 이번 두만강입니다. 직전 이제 추임력을 발휘하다 아쉬움을 남겼는데, 자, 이번에 이 점 오 킬로그램 감량을 받고 있고 이 번 게이트라면 역시 현 등급에서만큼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십일 번 메가히트, 삼 번 감격의 순간, 이 번 두만강, 삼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팔경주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국산 오 군 천칠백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도 직전 아쉬움을 남겼던 말이 출전을 하는데 전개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어, 그럼 남기고 끝이 났던 그런 말이 출전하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로 지정했는데 이번에도 덜 팔릴 거예요. 편성 자체가 빡빡합니다. 팔려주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빡빡한데 이 충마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중배당으로 승부 들어가겠습니다. 저배당이 아닌 중배당이 형성되는 편성이기 때문에 정확한 중배당으로 한 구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 천팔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어, 바로 이번 경주는 승군전의 입상을 차지한 이번 스페셜 로드힐입니다. 어, 직전보다 더 좋다. 게이트 조건도 이 번이고 선취입이 자유롭고 더 좋아졌다 이거예요. 이번 스페셜 로드힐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나름의 영혼이 직전 양, 직전 다소 무리한 전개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버텨줬는데 뭐 이번에도 큰 문제는 안 됩니다. 직전과 동일한 전개가 나오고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눈여겨봐야지요. 여기에 이제 바로 사 번 대장박인데 상당히 말 자체는 무겁게 뛰더란 말입니다. 꾸역꾸역 뛰는 스타일인데 이번을 준비하면서 이 훈련 발걸음 자체가 확연하게 좋아진 모습이라면 사 번 대장박 역시 눈여겨봐야 됩니다. 일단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최저배당 자체도 높게 형성이 되는데 이 번 스페셜 로드힐, 사 번 대장박, 십일 번 나름의 영혼을 눈여겨봅니다. 일단 구 번 제주의 하늘 같은 경우에는 이 베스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과신을 해서는 안 되고, 이 해피 센세이션 역시도 사 킬로그램 감량은 좋은데 역시 상태 자체는 베스트가 아니라는 내용이라면 충분히 많이 챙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집중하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로 갑니다. 혼합 삼 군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역시 이번 경주 배당까지 노리고 있는 편성입니다. 내용을 좀 알고 있는 말들이 몇 두가 있는데 앞선이 굉장히 빠를 거예요. 뭐 이 번 청상의 별이라든지 오 번 적벽신화라든지 육 번 팩트 헤븐스라든지 뭐 십일 번 너는 에이스라든지 이런 말들이 초반부터 강하게 치고 나오는 그림인데, 우리는 전개에 관계없이 놓고 때릴 축마가 있습니다. 거기에 배당마까지 잡아놓은 상황이라면 정확히 우리는 여기서 한 구라가 아닌 대구라까지 가능합니다. 자, 후반부 아닙니까? 이준동과 함께 대구라를 만들어 가십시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역시 데뷔 첫 승부를 지정한 이혜리 전문가의 승부처인데 후반부 깔끔한 압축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자, 현장까지 만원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십이 경주입니다. 일 등급 천사백 미터 끝장 마무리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우리가 끝장 마무리로 들어가는데, 자, 일 번 후리바람 놓고 한구라 하겠습니다. 믿는 마방 사십이 조 마방 확실하게 말 좋아졌다. 여기에 원게이트 이 점까지 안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라스트 끝장 마무리는 일 번 후리바람 놓고 이준동이 때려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서둘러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이준동과 함께 이기는 경마 하십시오. 일 번 후리바람 음, 정확히 놓고 압축하겠습니다. 내용 자체가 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동안에 믿어왔던 만큼 정확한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 번 후리바람 놓고 마무리하면서 이기는 경마 하겠습니다. 자, 서울 토요경마 모든 경주를 살펴봤는데, 아, 저도 처음 또 인사를 하는 자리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됐어요. 어, 말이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방송이 매끄럽게 끌고 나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함이 많았을 건데 그 부분은 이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뭐 이혜리 전문가나 저 이준동이나 서울경마장 본장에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소리치고 응원하고 기뻐하고 뭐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 토요경마는 여기까지고 저는 시월 이십이일 일요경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